음성 녹음해주고 45,000원 벌 수 있는 재택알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택알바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음성 녹음을 하고 45,000원을 받으실 수 있는 재택알바를 한 가지 추천을 드릴 건데요. 제가 과거에 대학생 때 음성 녹음 알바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요. 지금은 저희에게 너무나 익숙한 Hi Bixby, Hi Bixby 노래 틀어줘 이런 문장들을 엄청 많이 읽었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도 엄청 짧은 시간인데도 4만원을 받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알바도 여러분들이 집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녹음 알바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오늘 말씀드리는 이 재택알바는 800명을 뽑고 연령도 고등학생부터 나이가 좀 있는 분들까지 가능하니까요. 이 영상 시청하시면 나뿐만 아니라 친구도 같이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재택알바입니다. 먼저 이 업체는 녹음, 필기 인식 등 AI 데이터 수집을 하는 그러한 기업인데요. 현재 AI 음성 인식 데이터 관련된 재택알바를 모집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진행하시게 되면은 맡는 업무는 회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음성 녹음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그 어플에서 주어지는 가이드라인을 보시고 그 가이드라인대로 녹음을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총 1000문장으로 200개씩 5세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고, 집에서 조용한 곳에서 녹음을 하시면 되고 급여는 45,000원입니다. 또한 녹음을 완료하셨다면 2주에서 4주 동안 여러분들이 녹음하셨던 거를 검수를 하고서 그 검수했던 것이 통과가 되면은 45,000원이 주어지는 건데요. 그럼 어떤 내용을 녹음하는 건지 궁금하실 텐데 예시를 드리면은 혹시 가능하다면 마팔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디를 들어가서 뭘 먹어도 맛있다. 서울에서 정동길 혹은 정동만큼 애틋한 곳이 없다. 현재 김해공항보다 나은 입지를 남부에서 찾기는 쉽지 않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이는 것을 그냥 따라 읽기만 하시면 되는 건데요. 그렇게 해서 음성 녹음을 완료하고 이 업체에 보냈을 때 여러분들이 45,000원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이 재택알바를 지원하시기 위해서는요, 제가 영상 하단 링크와 그 다음 제 고정 댓글에 올려드리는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온라인 지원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진행해보시고 45,000원 쉽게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재택알바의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재택알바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